안녕하십니까, 아주대 학우 여러분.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AEBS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오일과 육일 이틀에 걸쳐서 이천십구 년 일 학기 동아리 박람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그 현장을 에이비에스가 전합니다. 이천십구 년 일 학기 동아리 박람회는 삼월 오일과 육일 이틀에 걸쳐 성어간 잔디밭에서 진행됐습니다. 미세먼지로 인하여 어려움이 예상되었으나 동아리 박람회만큼은 학우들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동아리 연합회 오아시스는 서커스를 테마로 풍성한 볼거리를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중앙동아리뿐만 아니라 정식 동아리로 등록되지 않은 준동아리나 가동아리까지 박람회에 초대되어 학우들에게 많은 볼거리를 행사하였습니다. 행사를 주최한 동아리 연합회 회장을 에이비에스에서 인터뷰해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사학과 일사학번 최재현이고요. 아주대학교 동아리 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동아리 박람회는 저희 동아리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행사 중 하나인데요. 어, 우선 저희 새학기 전에 미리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아니면은 이제 복학하신 재학생들, 기존 재학생들을 통해서 지금 동아리를 홍보하면서 동시에 어, 동아리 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는 특별하게 어, 기존의 어, 중앙 동아리만이 아닌 준동아리나 가동아리까지 전부 다 부스, 아, 전부 다 참여를 받, 참여를 하시면서 저희가 좀 더 규모를 크게 가, 크게 행사를 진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동아리 활동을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활, 활성화를 예상할 수, 예상할 수 있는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학우분들 오셔가지고 저희 지금 많은 동아리들과 지금 저희 동아리 박람회, 저희 동아리 연합회 부스에서도 어, 많은 이벤트들과 행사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모두 오셔가지고 많은 참여하셔서 어, 모두 즐겨, 즐기면서 어, 동아리도 자기 자신에게 맞는 동아리도 어, 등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글리합창단 단장을 맡고 있는 기계공학과 일 호학번 정회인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 동아리는 글리합창단이고요. 어, 저희는 합창 동아리입니다. 그리고 어, 노래를 좋아하면 누구나 함께 모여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 어, 한 학기에 한 번 정기 공연을 준비해서 이제 무대에 서는 거를 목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합창뿐만 아니라 뭐 보컬 트레이닝이나 이제 어, 아카펠라 이런 여러 음악 활동도 뭐 다양하게 하고 있으니까 네, 그런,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올해 단장을 맡게 되면서 어, 동아리를 홍보를 처음을 하, 처음 하게 됐는데 어, 하면서 이렇게 동아리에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도 보고 어, 또 다른 동아리들도 열심히 하고 이런 사람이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어, 이렇게 대학 생활 동안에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게 되게 행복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희 동아리는 노래를 좋아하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고요. 이제 노래를 잘 못하더라도 좋아하고 열정이 있다면 환영해주고 있습니다. 어, 혹시 고민되신다면 또 노래만 하는 것도 아니라 저희 동아리에서 들어와서 이제 대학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하나의 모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부담 없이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아, 네, 전 아주대학교 물리학과 함상규라고 합니다.
이번 동아리 박람회 어떻게 즐기고 계세요?
아, 지금 볼거리도 너무 많고 동아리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재밌는 제가 하고 싶은 동아리도 너무 많고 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세네 가지 정도 다 들었어요.
그러면 그 드신 분 유독 관심 있는 동아리가 있어요?
어, 관심 있는 동아리는 제가 물리학과다 보니까 천체관측 동아리라고 코빌이라는 동아리가 제일 관심이 가더라고요.